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사무실 인테리어 들어갔습니다. 이게 마감이 다 될 때까지 제가 중간중간 과정을 한 번씩 보여드리고 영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음, 와우. 음. 어, 차들이 다 와 있네요. 음, 제가 이왕 보여드린 거 탑차도 보여드릴게요. 어, 모든 연장이 다 안에 들어 있습니다. 예. 이제 간판을 다 철거할 거고요. 렉산도 철거를 해서 어, 하나하나 다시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카페 같은 분위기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거 다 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폐기물이 한 차가 나왔습니다. 폐기물이. 안에 들어가 볼게요. 이제 철거 다 됐나? 어, 칠을 하고 있네요. 아, 방부목으로 간판을 달려고 합니다. 방부목으로 간판을 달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장을 다니면서 하니까 늦네요. 자, 오늘은 저쪽 칸막이를 막았어요. 그리고 이 자리는 욕조 화장실 세팅을 이쪽에다가 한번 해보려고, 예, 지금 이렇게 다 짜놨고요. 이쪽은 창고 공구들 싸놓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다시 한번 제가 일단 여기까지만. 예, 이제 어, 이쪽 화장실 타일 붙이고 있습니다.
이건가?
아, 욕실, 욕실 자리 지금 샘플장입니다. 에폭시를 어, 이제 배합을 해서 지금 타일, 이쁜 타일을 붙이려고 하는데 이 두께가 엄청, 요거, 요거 지금 한번 붙여 볼게요. 이거 엄청 무거워요. 한 장이 한 팔만 원이 넘어요. 한 장에. 지금 세 장이 그림이 되는 건데 한번 이거 어, 시공하고 있습니다. 한번 붙여 볼게요.
어느 정도 높이가?
자, 지금 일 대 일로 교합, 교합을 해서 어, 저기를
A few inches later.
지금 어, 간판 다크 그레이로 칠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또
와우.
어, 레일 조명을 달았는데요. 이거를 설치하는 영상을 못 찍었네. 일단은 이제 다시 조명을 달을게요. 그리고 지금 이 벽에 루바를 붙일 거예요. 지금 상을 안 걸고 그냥 바로 저희는 어, 실리콘하고 본드로 그냥 바로 덧붙이려고 해요. 상을 안 걸고 그냥 왜 튀어나오는 거 때문에 바로 바짝 붙이려고 합니다. 한번 붙여보세요. 본드로 그리고 실리콘으로 해서. 드디어 간판을 저희가 직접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은색으로 했어요. 저 이제 벗길 거예요. 하얀 거 시트지 벗기고 투광등으로 어, 싸줄 겁니다. 두 개만.
Tomorrow.
이거는 이제 밖에 기둥에다가 붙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어, 싱크대가 밖에 들어왔는데요. 싱크대도 설치할 거고요. 오늘, 오늘 중으로는 네, 싱크대 욕실 쪽 세팅 다 할 것 같고요. 어, 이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음, 돌출 간판 하나 만들려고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음, 돌출 간판 한번 달아볼게요. 아, 이제 얼추 마무리 다 되고 있습니다. 지금 데코 타일 깔고 있고요. 내일 탁자 들어오면 이제 모든 마감이 되는데, 내일 최종 어, 마감 영상 한번 다시 찍을게요.
Day two.
지금 오일 스텐 칠하고 있습니다.
아, 저건 새 거는 네.
오일 스텐. 예, 다크 그레이 색으로 지금. 예. 안에 불은 그냥 켜놓으세요.
네.
이따가 와서 청소 싹 하고 다시 한번 마감 사진을 찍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가 다 됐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최종 마감 다 했어요. 뭐 현관의 유리 정면에는 조금 더 미흡한 게 있어요. 지금 하나 덜 한 게 있는데 그런 마감들은 나중에 할 거고, 전체적인 마감은 다 했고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자, 요거는 명함 올려놓을 건데 어, 색상을 칠할 거예요. 지금 이 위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서 지금, 예, 차단기 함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저거는 조금, 예, 약간의 노티가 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제가 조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살짝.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요 탁자는 제가 목재소 가서 직접 사갖고 와서 어, 밑에 다리발은 철제로 용접을 해서 어, 해놨고요. 자, 여기 싱크대 같은 경우는 한샘 매장 가서 디피되어 있는 걸 직접 철거해 갖고 와서 설치를 했어요. 거의 거저 가져보다시피 했다고 봐야죠. 네. 어, 여기는 각 샘플북들, 네. 지금 욕실 장들을 좀 걸어놨어요. 네, 중간에 사실 이쪽 벽을 칠을 했다가, 예, 좀 아닌 것 같아서 장을 쫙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거울을 어, 붙여놨어요. 그리고 저 조명은 이케아 가서 사갖고 왔는데, 어, 확실히 이케아 조명은 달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냥 모양은 이쁜 것 같아요. 모양은. 아, 이거 아시는 분 아실래나? 한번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당기면 여기 가려져요. 아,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죠? 예, 이거 이렇게 벌어지고, 네, 신기해서 샀어요. 네. 네. 도기 같은 경우는 좀 한샘 걸로 이렇게 맞춰놨는데, 어, 물론 비데는 계림 거예요. 네, 그냥 이렇게 샘플로 해놨습니다. 샤워부스. 네. 이 안은 창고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우리 연장들 지금, 네. 이렇게 그냥 연장들 싸놓고요. 저 밖에도 창고가 좀 있는데, 어, 여기 조그만 거 이렇게 짜, 네. 토막토막 내가지고 지금 창고 공구, 공구들을 좀 싸놨어요. 여기는 볼 것도 없고, 자, 이제 자, 음. 자, 올해는 열심히 더 달려가겠습니다. 영상도 많이 올리고 일도 많이 해서 좀 더 좋은 영상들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뵐 수 있는 아주 알차고 유익한 채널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블로그도 이제 열심히 관리해서 올릴 거고요. 많이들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강쌤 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